자글쓴 목적, 편지글 해서는 누가 누구에게 썼는지도 중요하다고 했지. 자 리사 브라우리드라는 헤드티쳐, 뭐 헤드티쳐, 높은 선생님이요, 즉 교장 선생님 말하는 거겠지. 교장 선생님이 부모님과 보호자들에게 보낸 거야. 자. class parties will be held. 교실 파티가 열릴 거야. on the afternoon of Friday, December 16th, 2022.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 오후에 교실 파티가 will be held. 열릴 거다. hold, 쥐다 잡다란 뜻도 있지만, 패티 파티 같은 걸 열다 개최하다란 뜻도 있지. children may, 뭐뭐 뭐 해도 된대. bring in sweet crisp biscuits, cakes and drinks. 아이들은 가져와도 된대. 사탕류나 뭐 감자튀김이나 비스킷이나 케이크나 음료수를 가져와도 된대. 크리스프하면은 뭐 바삭바삭한 뭐 바삭바삭한 거 튀김 같은 거 말하는 건데. 근데 보통 크리스프하면은 뭐 감자튀김도 감자칩 같은 것도 크리스프라고 해. We are requesting that 우리는 대접을 요청한다. 요구한다. 뭐, children do not bring in home cooked, 집에서 요리된 또는 prepared food, 준비된 다 만들어진 음식을 가져오면은 안 된대. 다음, all food should arrive in a sealed packet with the ingredient clearly listed. 모든 음식들은 should arrive in a 어떤 상태로 도착해야 되는데, sealed 봉인된 패킷 상자 안에 상자 안에 봉인돼서 와야 되는데, 어떤 상태로 ingredient 성분들이 명확하게 쓰여진 상태로 봉, 상자에 봉인해서 도착해야만 한다. Fruit and vegetables are welcomed. 자, 음식과, 과일과 야채들은 환영받을 것이다. 만약에 they are pre-packed, pre pre-packed, 미리 쌓여져서 in a sealed packet from the shop. 가게에서부터, 가게에서부터 봉인된 상자에 미리 포장되었다면, 자, 데이가 뭘까? 얘들을 말하는 거겠지? Please do not send any food into school containing nuts as we have many children with severe nut allergies. 자, not as 하면은 because의 뜻이 왜냐하면 우리는 많은 아이들이 있다. 어떤 아이들? 상태 설명해 주는 거지. 심각한 땅콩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땅콩을 함유한 포함한 음식들을 학교로 가져와서는 안 된다. 또나센 보내지 마라라는 뜻이지. Please check the ingredient of all food your children bring. 자, 너의 아이들이 가져올 모든 음식의 성분을 체크해 주세요. 너의 아이들이 bring 가져온 데 뭐를, 목적 없지? 여기 목적과 관계되면서 생각된 거야. Thank you for your continued support and cooperation. 자, for가 이유를 설명하는 거지. 너의 계속된 지원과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라는 뜻이지. Thank you. 할 때, 고맙습니다. 이유를 설명할 때, thank you. for를 쓰지. 자, 그런데, 너의 지속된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할때 I appreciate your continued support and cooperation. 이런 식으로 appreciate는 for를 안 쓰지. 자, 밑에 단어 나와 있는 것들은 시험에 안 나오더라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확인해서 암기해놔.